뭐냐? <laughs> 아, 엄마 아빠를 앞서 나가네. 그래, 그때보단 살 안 빠지네. <laughs> 귀여워. 아, 나 애기 때 이런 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건 뭐지? 좋겠다, 태희야. 너는 이제 인생 시작이겠지? 2050년이 되면 너는 이제 청년이겠구나. 이것도 먹으라고?
먹으래?
아니, 내가 이거 했거든.
아, 양주먹으면 또 좋아지는데 또 까먹었다. 뭔지 모르겠다. 가방이랑 주방만 정리하면 돼.
귀엽다. 반쪽에 줄 거야? <laughs> 너무 예쁘다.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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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달리기 아빠 달리기.
달리기.
자, 출발할게요. 출발.
<laughs>
엄마 너 엄마 봐야지, 엄마 봐야지. 안 걸어도 되니까 붙잡아서 지금 말고 제가
음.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뭐지? 태희야, 신발은?
아빠 일단 거기서 던지기 한번 해주세요. 애기를 엄마 있는 위치에서 아빠 애기는 무릎에 앉아서.
아. 엄마 아빠를 앞서 나가네. 뿌듯해. 아.
사랑하는 태희의 생일 축하합니다.
이게 엽전인 줄 알았는데 마패네요.
마태예요.
태희야, 잡아봐.
뭘 좀 할까?
오, 카드를 잡은 아기.
엄마보다 아빠보다 더 훌륭하게 되고 엄마보다 더 이쁜 각시 만나고 공부도 잘하고 건강하게 자라라.
카드를.
누가 나시겠네.
9.39kg.
가까이. 카드 잡았어. 어. 우냐?
너무 많이 짤 끊겼어.
그니까 영상이 다 끊겼어.
아니 근데 영상 보면 알겠지만
조심하세요.
네.
엄마 아빠 다 운다. 아빠가 먼저 훌쩍. 우리 엄마 튀었는데.
태희야, 전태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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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지만 차에 남잖아.
김치.
김치.
어때?
어?
머리 어때?
그냥 뭐.
나쁜.
<laughs> 평온한 이 자세.
아니면 아기도 아니다.
야, 가자.
먹는 환기 잘 돼 있나?
야왕.
왜 여기 만지냐? 나 아프고 싶은데.
그래가지고 아니면 한번만 눈꽃 대표 가면 돼. 내가 말한 그 바보 사거리.
응?
여기 돼 있나?
거기가 아니라 전체 문을 전체를 닫아놨어.
음. 음. 행복한갑다.
지현아, 우리 똥목사 집 가자.
그래.
네.
아니다, 아니다. 그 깡통하고 칼통
깡통이 어딨노? 태희.
이거
근데 반찬을 참 괜찮아.
아니 영농호기가
영농호기도 괜찮다.
가봐.
응?
야, 왜 들어갔어?